인사할까요? 은혜 받읍시다라고 인사하겠습니다. 우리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 가장 많이 생각이 되어지고 또 회자되어지는 명제가 부흥일 것입니다. 부흥이 과연 무엇인가? 내가 부흥을 경험했다라는 것이 어떤 것인가? 그리고 내게 부흥이 어떻게 주어질 수 있는가? 이 명제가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 가장 큰 관심일 텐데, 이 문제에 대한 답을 얻어야 우리 신앙생활의 명쾌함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이 우리의 관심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 문제, 부흥이 내게 어떻게 주어지는가, 부흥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답을 가지고 있으면 힘든 중에서도 신앙의 삶으로 나아갈 수 있고, 또 역경의 환경 가운데서도 내게 부흥의 때가 임하면, 부흥이 내게 임하게 되면 오늘 내가 겪는 이런 마음의 부담, 그리고 오늘 겪는 이 모든 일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기쁨으로 이길 수 있고 극복되어질 수 있다라는 부흥에 대한 바른 이해가 있으면 역경의 환경에서도 기대를 가지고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도 부흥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답을 얻고 우리의 삶 속에 또 우리의 마음 속에 부흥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살아야 될 텐데, 부흥이란 무엇인가를 먼저 좀 살펴보겠습니다. 부흥을 결론적으로 정의하면 부흥이란 무엇인가 하면 사람의 삶 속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의미합니다. 내가 살아갈 때, 이 땅의 삶을 살아갈 때 저 어려움을 만나면 어렵고 힘들고 무너질 것 같고 다시 길이 보이지 않고 하는 이런 막막한 상태가 아니라 내 삶 속에 하나님의 능력이 어려움 가운데 있는 내게도 하나님의 능력이 나를 붙들어 주심으로 어려움 가운데 힘을 낼 수 있게 하시고 어려움이 극복되어진다라는 확신 속에서 감사할 수 있게 하는 것, 하나님의 능력이 내게 임함으로 저렇게 어려운 가운데 별로 희망이 보이지 않는 가운데 어떻게 저렇게 감사하고 믿음으로 살 수 있을까? 세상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하지만 내 안에 부흥의 역사가 있으면, 부흥의 은혜가 있으면 내가 그러한 일들 가운데서도 충분히 역경을 이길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이 내 안에 있으므로 이러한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의 사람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부흥인데, 오늘 온사랑교회 모든 권속들 위에도 또 가정에도 부흥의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부흥의 사전적인 의미를 살펴보게 되면 쇠하였던 것이 다시 일어난다라는 뜻이 있고 또 쇠하였던 것들을 다시 일어나게 하는 힘이 부흥이다라는 이런 사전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쇠하였던 것이 다시 일어나고 또 쇠하였던 것들을 다시 일어나게 하는 힘, 이것이 좀 전에 말씀드렸던 우리 삶 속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인데, 그러면 내 쇠하여진 마음, 지쳐있는 마음, 무너져 있는 이 마음을 다시 일어나게 하는, 또 우리의 삶이 지쳐서 일어날 수 없는 그때 내 삶을 일어날 수 있도록 일으켜 세우는 이 부흥이 어떻게 주어지는가? 내가 결단하고 내가 마음을 먹고 내가 좋은 책을 읽고 또 유능한 상담가를 만나서 상담을 하면 내 속에 이런 부흥의 마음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가? 오늘 성경이 가르치기를 이런 부흥은 인간이 자의적으로 끌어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로만 일어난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런 신학자들 보면 로버트 콜만이란 신학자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부흥을 하나님께서 그분의 백성들을 찾으시고 소생시키시고 기운을 복돋우시고 그들을 풍성하게 하신 축복 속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적 사역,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복을 받든지 우리가 기운이 나든지 간에 이것들이 내가 기운을 내고 또 내게 내가 복받을 만한 일을 해서 복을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사역하셔서 일하셔서 우리를 그런 자리에 이르게 하셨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했고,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는 하나님의 성령의 흘러넘침이 부흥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오순절의 한 반복이다라고 이야기했고, 그러나 중요한 사실은 사람들의 노력으로 이런 부흥이 오지 않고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성령이 흘러넘치는 것이 부흥이고 또 오순절과 같은 그런 역사들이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것이 부흥인데, 이런 부흥이 하나님께로만 오지 우리의 노력으로 일어날 수 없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종합적으로 이야기하면 부흥은 성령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들 가운데 직접적으로 찾아오시는 거룩한 행위가 부흥입니다. 즉 지쳐있는 내 심령 가운데 하나님이 찾아오시면 내 환경이 변하지 않았는데도 내 마음이 기뻐 춤추고 뛰놀 수 있는 그런 마음의 용기와 의지들이 일어나게 되는데, 이런 상태를 부흥이라고 이야기하고, 또 특별히 내 마음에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우리의 환경도 변화될 수 있고 우리의 육신의 약함도 새로움의 역사를 맞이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런 거룩한 하나님의 찾아오심이 부흥이다라고 했고, 주님의 임재로 인해서 새로워지는 우리의 영적인 삶의 변화, 주님을 내가 뜨겁게 만났더니 전에 듣던 말씀이 오늘 다른 말씀으로 들려지고, 전에 읽었던 그 성경이 어찌나 단 말씀으로 인식이 되고, 또 만나는 사람마다 어떻게 그렇게 귀하고 좋은지, 또 교회를 생각할 때마다 내가 교회를 위해서 이런 일도 해야 될 텐데 걱정이요 마음의 무거운 짐이 아니라 교회를 생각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 주시기 위해서 우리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모아주신 우리 교회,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교회라는 것 때문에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들이 불일 듯이 일어나는 이런 상태, 이런 영적인 변화, 그리고 이런 영적으로 우리가 변화됨으로 말미암아 오늘 내 마음이 즐거워지고 내가 교회를 대하는 마음이 새로워짐으로 교회 생활이 달라지고 가정 생활이 달라지고 또 개인의 삶이 달라지는 이런 변화를 부흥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오늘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인생인지라 좋은 것들이 오래 가지 못합니다. 집을 사면 몇 년이 좋고 또 차를 사면 얼마가 좋다라는 이런 말을 하는데, 이 말은 틀린 말이 아니라 보통의 사람들에게 정확하게 시기가 맞지 않더라도 그렇습니다. 그렇게 좋았던 것들이 어느새 당연히 내 것이고 좀 더 좋은 것들이 눈에 보이게 되는 그런 시기를 맞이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교회를 이전하고 1년여가 지났는데 교회를 향해서도 그렇지 않습니까? 처음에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에게 이런 교회를 주셨는가, 오늘 장로님께서 새롭게 교회를 주신 것, 이런 이전하게 하신 것이 하나님의 큰 은혜라고 기도하셨는데, 이런 마음들이 우리에게 늘 지속이 되는가? 살다 보면 여기에도 좀 부족한 것, 하나님이 더 채워주셨으면 좋겠는 것들이 보이잖아요, 그죠? 이왕이면 마당에서 바로 들어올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1층인데도 왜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와야 되는가? 그리고 조금 더 넓었으면 좋겠고 주차장이 더 많았으면 좋겠고 여러 가지 것들이 보일 수 있는데, 이것들이 다 무엇인가 하면 우리가 일상 가운데 우리의 마음이 가라앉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은혜다, 하나님이 주셨다, 하나님이 역사하셨다. 내 마음이 하나님으로 귀경이 되면 이런 마음들이 일어나지 않을 텐데, 하나님으로 귀경되었던 마음이 가라앉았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그저 일상의 보통 세상 사람들의 마음과 같아졌기 때문인데, 그러므로 우리에게 날마다 부흥의 역사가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새로워져야, 우리의 마음의 변화가 일어나야 오늘 우리의 삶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사명 감당한 우리의 자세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부흥이 필요한데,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런 부흥의 주인공으로 날마다를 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부흥을 경험할 수 있는가? 부흥을 어떻게 경험할 수 있는가? 좀 전에 말씀을 드렸듯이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 편에서 일으킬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찾아오심으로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로 일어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이 찾아오시는 것 외에 우리 인간의 편에서, 오늘 신앙인의 편에서 할 수 있는 일들은 없는가 좀 살펴볼 텐데, 오늘 성경은 또 그리고 기독교의 역사들은 우리 인간의 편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고 하나님의 임재만을 기다리는 것밖에 없다라고 가르치지 않습니다. 기독교 부흥의 역사를 보면 인간의 섬김과 헌신, 그리고 우리의 어떤 태도들이 부흥의 역사를 일으키는 여지가 있다라는 것, 이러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 위에 부흥의 역사를 주시지 않았는가 충분히 미루어 짐작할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성경에서도 부흥을 이런 그 백성들이 어떠할 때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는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오늘 읽었던 본문도 이러한 사건들 중에 하나입니다. 부흥의 사건이 이스라엘 가운데 일어났던 부흥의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데, 이런 부흥은 어떻게 해서 주어지는가, 오늘 말씀에 근거해서 몇 가지로 살펴볼 텐데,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찾을 수 있는 부흥이 일어날 수 있는, 부흥을 일으키는 우리 인생의 삶의 태도는 무엇인가 하면 말씀을 사모하는 것입니다. 말씀의 선포가 없는 곳에 부흥의 역사가 일어났더라. 그저 말씀을 함께 듣고 말씀을 사모하고 이런 행위가 없었는데 역사가 일어났더라라는 것들이 교회 역사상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교회 역사를 통해서 살필 수 있습니다. 성경이나 교회 역사가 가르치는 것은 언제나 부흥의 역사가 일어났을 때 거기에는 말씀의 사모함, 말씀의 선포가 있더라라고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간절한 사모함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있다라면 우리의 컬컬하고 답답한 심령 위에도 하나님께서 새로운 역사를 일으키실 줄로 믿습니다. 내가 처음 예수 믿어 처음 은혜를 경험하고 하나님이 도대체 나 같은 사람을 왜 이토록 사랑하시는가 견딜 수 없는 그런 마음으로 우리의 마음을 바꾸는 역사들이 우리의 말씀의 사모함 가운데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을 듣는 자리, 오늘 말씀을 들을 때마다 여러분들이 그저 들려지는 대로 듣는 것이 아니라 한 말씀의 내용도 놓치지 않기 위하여 이 말씀을 내가 중심으로 아멘하기 위하여 이 말씀에 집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본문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수문 앞 광장에 모였습니다. 그리고 학사 에스라에게 모세 율법책을 가지고 와서 낭독해 주라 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제사장 에스라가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풀어서 해석한 것이 아니라 그저 낭독을 했는데 어느 정도까지 했느냐? 새벽부터 정오까지 말씀을 낭독을 했습니다. 새벽부터 정오까지 낭독을 했는데 만약에 오늘 우리 가운데 이런 일이 있으면 여러분 중에 한 사람이라도 이 말씀을 듣는 자리에 남아 있을지 의문입니다. 오늘날 시대에 이렇게 말씀이 기면 은혜 받는 것이 아니라 시험이 들죠, 그죠? 안 그렇습니까? 우리 시험이 들 것 같아요. 실명을 이야기하려고 하니까 좀 그런데 시험이 많이 들죠. 설교가 길면은. 그래서 그렇더라고요. 근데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새벽부터 정오에까지 말씀을 낭독했는데 이때 백성들이 에스라에게 말씀을 좀 전해라 라고 세워놨더니 너무 길게 한다. 언제 마치는가? 지겨워서 괴로워서 듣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씀에 귀를 기울였다라고 했고, 말씀에 귀를 기울였을 뿐만 아니라 사모함으로 여호와를 경배했다라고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5절과 6절 말씀에 보니까 에스라가 모든 백성 위에 서서 그들 목전에 책을 펴니 책을 펼 때에 모든 백성이 일어서니라. 에스라가 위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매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하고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수문 앞 광장에 모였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씀을 얼마나 사모했는가 그들의 행위를 표현하고 있는 부분인데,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이들이 그저 하나님 말씀이 선포되는데 우리가 어떻게 앉아 있을 수 있겠나 해서 일어섰다라고 했고, 말씀이 선포될 때 그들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으로 응답을 했다라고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얼굴을 땅에 대며 몸을 굽혀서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를 경배했다라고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데, 이 모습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사모했는가, 우리가 어디에서부터 잘못되었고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되는가, 그 답을 얻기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데 얼마나 사모함으로 들었는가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이 적극적으로 말씀을 듣기 위하여 그들의 긴 시간을 투자를 했고 또 나무 강단을 만들어 학사 에스라를 세우고 오랜 시간 동안에 자신들이 피곤함이 아니라 학사 에스라가 이 낭독하는데 피곤할까봐 그를 도우는 사람들을 좌우편에 세워두고 학사 에스라를 돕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말씀이 선포될 때 온 마음과 온 마음을 다해서 그들이 아멘 아멘하고 몸을 굽혀 경배하고 이렇게 반응을 했습니다. 그러므로 이들이 그 모인 곳에서 하나님의 부흥의 역사를 경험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런 역사들은 동양이나 서양 성경 어디에서나 말씀을 사모하는 곳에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더라라고 가르치고 있는 것이 역사적 사실인데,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의 부흥의 역사가 언제 내게 불일 듯이 일어날 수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늘 말씀을 사모하는 자로 예배에 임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는 뜨거운 기도입니다. 부흥의 역사가 일어났을 때 부흥을 위한 뜨거운 기도가 항상 부흥 이전에 있었습니다. 부흥은 분명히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이지만 인간의 사모함이 있는 곳에 부흥의 역사가 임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사모함이 말씀을 듣는 그 순간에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을 사모하고 부흥을 사모하는 마음들이 또 무엇으로 먼저 일어나는가 하면 기도함으로 일어났습니다. 찰스 피니는 성령께서 부흥을 주시기 원하실 때 사람들로 하여금 부흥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신다. 우리가 부단히 별 이유 없이 내 삶에 별다른 기도의 제목이 없는데도 기도가 막 일어나는 이런 일들은 성령께서, 찰스 피니에 의하면 성령께서 그 심령에, 내 심령에 새로운 부흥의 역사를 일으키시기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전조 현상이다라고 이해하시면 틀림이 없다라고 찰스 피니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한국교회에 일어났던 부흥의 역사를 살펴봐도 그러한데, 한국교회는 1903년에서 1907년에 큰 부흥의 역사를 경험한 것이 한국교회입니다. 이런 때 다 무엇이 있었는가? 이런 부흥의 큰 이 부흥의 역사적 현장에 기도들이 있었습니다. 중국에서 사역했던 여선교사 화이트와 메럴리가 한국 부흥을 위해서 기도하기 시작하고 또 기도로 시작되었던 이런 부흥의 역사가 원산 부흥의 역사로 일어났습니다. 그러므로 원산 부흥의 역사가 1903년도에 일어났는데 1903년도에 부흥의 역사가 원산에서 일어났더라라고 이야기할 때 그 이전에 이 여선교사들의 이 부흥을 위한, 이 사경회를 위한 기도의 헌신이 있었다. 그러므로 그 기도를 통하여 부흥의 역사가 일어났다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1907년도 평양 대부흥의 역사를 우리가 많이 기억하고 있는데 이때에도 이 사경회 가운데 부흥의 역사가, 회개의 역사가, 성령의 역사 강력하게 임하게 된 계기가 있는데 무엇인가 하면 길선주 장로님이 1907년도에 이 부흥의 역사가 일어난 것은 먼저는 하나님 앞에 위해서 기도한 기도의 역사들이 있었습니다. 그날 정오부터 선교사들과 한국인들이 모여서 오늘 밤에 있을 이 부흥의 역사 가운데 하나님 역사해 주시라고, 능력으로 임재해 주시라고 위해서 많이 기도했는데 그날 밤에 길선주 장로님이 여기에서 자신의 은혜를 받아서 회개, 자신의 죄악을 회개함으로 이 성령의 역사 불같이 일어났다라는 역사적 사건을 우리가 알 수 있는데, 이처럼 이런 회개의 역사, 이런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기 이전에 이런 부흥의 역사를 위하여 기도하는 기도의 운동이 있었더라 라고 이렇게 성경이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도 어떻게 하고 있는가? 몸을 굽으려 기도하고 눈물을 흘려 기도했다라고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데 9장 4절 말씀에 보면 레위 사람 예수아와 바니와 갓미엘과 스바나와 분니와 세레뱌와 바니와 그나니는 단에 올라서서 큰 소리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고, 9장 4절에 기록되어져 있는 사람들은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백성들의 지도자들이기 때문에 이 유대인들이 하나님 앞에 거룩한 모습을 유지하는 것, 외향적으로도 거룩의 모습을 취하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했고 했기 때문에 이런 제사장이다, 레위 사람이다 라고 하면 이런 보여지는 것들을 굉장히 의식했던 사람들인데, 이들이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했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얼마나 사모했는지 기도할 때 체면이고 뭐고 다 내려놓고 하나님 우리 위에 역사해 주시라고 기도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부흥은 이처럼 간절한 기도 가운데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삶 속에서 무시로 어렵고 힘들 때마다 내가 사람에게 먼저 말하기 전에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강력하게 쏟아놓고 기도하고, 또 기도의 동역자를 삼기 위하여 이야기하는 그런 믿음의 행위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셋째는 죄의 고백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에스라가 낭독하는 율법을 들으면서 자기들의 죄를 발견하게 됩니다. 말씀 속에서 드러난 자신들의 모습을 발견하고 이들이 눈물을 흘리며 통회하고 자복하는데 8절에서 9절에 보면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하나님 말씀을 듣고 울었다라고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집회가 계속되면서 이들의 회개가 더 커졌는데 9장 1절에서 2절에 보면 그달 24흘 날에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여 금식하며 굵은 베옷을 입고 티끌을 무릅쓰고 모든 이방 사람들과 절교하고 서서 자기의 죄와 조상들의 허물을 자복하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 눈물을 흘리며 회개한 그 정도가 아니라 금식하며 회개했다. 또 회개할 때 자신들이 지은 죄뿐만 아니라 조상들이 지은 죄까지도 회개했더라 라고 이렇게 회개의 역사가 얼마나 이들 가운데 강하게 일어났던지 자기들과 상관없는 조상들의 죄까지도 회개를 하더라 라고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 사도행전 2장에 보면 오순절 사건이 기록되어져 있는데 오순절 성령 강림으로 이 역사가 일어났을 때 이 오순절 마가다락방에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그들이 말씀을 듣고 마음에 찔림을 받고 그들이 이 사도를 향하여 우리가 어찌할꼬 어찌할꼬 하며 회개하는 이런 역사가 일어났다. 깨닫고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났다라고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데 이 부흥의 역사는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들음으로 죄를 깨닫는 데 있고 깨닫고 찔림을 받고 뉘우치는 데 머물지 아니하고 하나님, 내가 어떻게 나를 고쳐야 되겠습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나를 이 죄에서 떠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라고 회개하는 이 죄에서 돌이키는 회개가 있을 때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좀 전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1907년도에 길선주 장로가 회개할 때, 자기가 지은 죄를 회개할 때 그곳에 여기저기서 사람들이 같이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났고 이 회개의 불길이 온 교회에 뜨겁게 일어남으로 거기에 성령의 충만의 역사가 일어났다라는 것이 역사적 사실이고, 1903년도 원산 부흥도 어떻게 시작이 되었는가 하면 선교사가 하디 선교사가 자기가 믿음이 부족한 것, 또 교만한 것, 또 마음으로부터 한국 사람들을 좀 멸시했던 것, 내가 선교사로 와 있으면서도 이들을 멸시했던 것들을 회개하고 성령의 충만을 믿고 또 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성령의 충만을 구했을 때 부흥의 역사가 원산에서 일어났다라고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하디가 회개했을 때, 길선주 장로가 회개했을 때 거기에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더라라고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데, 오늘 말씀처럼 죄가 고백될 때 부흥은 일어나는데 오늘 우리가 참 비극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과거에는 자기가 잘못하지 않아도 조금만 내 자녀가, 내 가족이, 그리고 나와 좀 관련 있는 사람이 잘못한 것도 내가 잘못한 것처럼, 내가 더 잘하지 못해서 그러한 것처럼 함께 아파하고 함께 반성하던 시대가 있었는데, 요즘은 이 세상은 차지하고라도 믿음의 사람들도 신앙도 이기적으로 변했습니다. 그냥 내가 누군가 죄악 가운데 있는 것 같다, 누군가 잘못된 것 같다, 누군가 문제 가운데 있다, 이런 것들이 아니라 나를 위해서만 신앙생활하는 이기적인 신앙의 삶을 살아가는 시대가 오늘이 되었고, 또 이 신앙의 내용에서도 이기적으로 바뀌었습니다. 무엇인가 하면 이 신앙생활 안에는 책망도 있고 권면도 있고 복주심도 있고 위로하심도 있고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데, 오로지 나는 권면이나 책망은 싫고 또 나를 하나님께서 사명의 자리에 이끄시는 것도 싫고 복 주시는 자리에만 나를 이끄셨으면 좋겠다라고 오로지 복만을 기대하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는데, 오늘 복만을 기대한다는 이 말은 오늘 우리가 쭉 살폈던 말씀을 근거로 보면 복만을 사모해서는 절대로 우리가 부흥을 경험할 수 없습니다. 이기적인 신앙을 내려놓고 회개하는 신앙이 될 때, 그리고 오늘 나의 죄뿐만 아니라 내 가정의 죄, 또 교회의, 그리고 이 시대의 죄를 놓고 회개하기를 즐겨하는 사람들이 많이 일어날 때 이 시대 가운데 부흥의 역사 강력히 일어날 텐데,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와 같이 회개하기를 즐겨하는 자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요약하면 부흥은 사모하는 심령의 경험이 되어지고 또 하나님 앞에 뜨겁게 기도하며 회개할 때 주어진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역사의 때를 우리가 정할 수가 없고, 우리가 하나님 지금입니다라고, 하나님 이런 은혜를 주십시오라고 하나님의 역사의 방향을 우리가 정할 수는 없지만, 때와 방향은 정할 수 없지만, 하나님 앞에 사모함으로, 말씀 듣는 자를 사모함으로 나아가고 또 뜨겁게 기도하며 회개할 때 하나님이 내 가운데 역사하시는 부흥의 때를 반드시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은혜 때, 하나님의 감동의 때가 어느 때일지 늘 기다리고 사모하는 마음, 고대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듣는 자를 사모하고 뜨겁게 기도하며 날마다 회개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